안녕하십니까. 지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매일 복음 우리 형제자매님들. 오늘 우리 북톡에는 전번 주에 연이어서 커피 인문학, 커피는 세상을 어떻게 유혹했는가, 박영순님의 책을 이 부로 나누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정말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진리를 우리 삶 속에서 잘 써서 주의 나라와 그의 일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박영순 지은이와 그림 그린 유사랑, 야, 정말 재미난 이야기였죠. 커피가 시가 되는, 그래서 제가, 어, 그 시를 하나 읽었고, 티에스 엘리엇이 그 자기는 자기의 인생을, 어, 커피의 스푼으로 측량해왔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노벨상을 수상하는 티에스 엘리엇의 말입니다. 어, 커피가 이 항일운동에, 어, 했던 뭐 여러 가지, 뭐 그래서 역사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일본이 어떻게 커피를 받아들였는가, 이제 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사실 모르, 굉장히 마-, 많은 것을 배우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사실은 그 불교 전래의 영향을 받아 덴무 일왕이 육백칠십 년 육, 육식 금지령을 선포했다. 어, 제가 모르던 부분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일본의 왕이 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고기를 못 먹게 했다는 거죠. 육백칠십 년도부터. 그래서 몇 년 동안? 천이백 년 동안 <laughs> 고기를 안 먹었어요. 나 몰랐던 부분이었습니다. 와우. 일본이 천이백 년 동안 고기를 못 먹다가 천팔백육십팔 년 메이지 정부가 들어서 오면서 해제됩니다. 메이지 정부는 국민들의 작은 체구를 키우는 것도 유신의 일환이라고 육식을 적극적으로 권했던 것입니다. 이때 우유와 버터의 소비 운동도 활발하게 벌어졌는데 천년 이상을 넘게 고기를 먹지 않던 일본 사람들로는 우유 특유의 비린내를 극복한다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메이지 정부가 소젖을 싸, 짜서 그 상태로 마시는 것이 익숙하지 않다면 커피를 끓여 혼합해 마시면 향이, 맛과 향기가 좋다며 대국민 홍보전을 펼쳤다. 일본에게는 원활한 단백질 섭취를 위해 커피가 요긴하게 쓰이면서 일상의 뿌리를 내리게 된 것이다. 오, 저는 절대 모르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것이 사무라이들이 약으로 쓰다가 계속해서 건강관리를 위해서 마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뭐 사무라이, 사무라이 그러면 우리는 뭐 영화에나 나오는, 그렇지만 인물들이지만 그들에게는 엘리트였고 리더였고 다들 사무라이가처럼 살기를 원하는. 음.
그러면서 그들은 얘기가 서양 사람들은 차와 커피를 숭늉 마시듯 하다 뭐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이제 호레스 앨런, 우리 선교, 의료 선교사로 최초 천팔백팔십사 년 경복궁에서 커피가 제공되고 있다는 소중한 물증을 남겼습니다. 호레스 앨런이 어, 정, 경복궁에 왔더니 갑신정변 때 부상당한 민영익을 치료한 것을 계기로 어의가 되었고 정이품 벼슬도 받았습니다. 알렌은 삼 년간 어의로 일하다가 미국으로 돌아가 천구백팔 년 조선 견문기 Things Korea라는 책을 썼고 이 어의의 시적을 이렇게 회고했는데 고종 황제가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한 후에야 커피를 만났다는 게 사실이 아님을 알 수 있다. 왜? 궁중에서 대기하는 동안 시중들은 사양에도 잎담배와 샴페인, 사탕, 과자를 끝까지 후하게 권했다. 후에 그들은 체면을 유지하기 위해 그 품목, 품목에 홍차와 커피를 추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황제가 고종, 고종왕이 러시아 가서 커피를 마셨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고 벌써 경복궁에서 알, 호레스 앨런에 의하면 커피가 서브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또 얘기하지만 말이죠. 음? 음. 우리가 이렇게 일기를 써놓고 역사에 남긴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이분이 아니었으면 아이고 우리 황제가 러시아 공사관에서 처음으로 커피를 마셨다고 뭐 쥐네들이 썼으니까 아무도 그 써놓 근데 한국 사람은 안 써놨잖아요. 죽어도 안 써놓잖아요. 근데 호레스 앨런이 썼고 천팔백팔십구 년도 조선에서 선교를 하던 그랜트 언더우드, 호레스 그랜트 언더우드도 한양에서 결혼하고 황해도와 평안도로 신혼여행을 갔는데 음, 그 지역 현감 사람들에게 커피를 대접한 사실을 적었다. 그래서 한양에서 한참 멀리 떨어진 관북지관의 관리와 주민이 적어도 한양의 고종 황제보다 먼저 커피를 맛본 셈이다. <laughs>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손탁이라는 분, 정독 구락부와 항일운동, 어, 다방 지식인의 아지트가 된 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휴, 이거 뭐 다 얘기하다간 이 책 일, 이, 삼 부로 할 것 같아서 뛰어넘습니다. 여기 이제 남북전쟁, 미국 남북전쟁의 승패를 가른 이야기. 처음 듣죠? 예, 저도 처음 들으니까. 아, 제가 지금 커피에 대한 책을 발표하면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습니다.
여기 이상원이라는 분이 커피하우스를 냈는데, 와, 백 그램에 팔천 원을 받는데 제가 사다가 마셨고 아침에 저도 하루에 커피를 세 잔에서 네 잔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커피가 남북 전쟁의 승패를 갈랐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북군을 이끈 벤저민 버틀러 장군은 북군이 승리한 이유 중 하나로 커피를 꼽았다. 왜? 그는 병사들에게 물통에 커피를 담아 수시로 마시게 하면서 각성 상태가 극에 달했을 때 공격을 지시하는 전략으로 전투의 승기를 잡았다. 그가 다른 부대 장군들에게 병사들에게 이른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 그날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을 거라며 커피 음용을 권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또 뭐 미국 사람들도 기록 잘하니까. 음. 전쟁의 승패를 가른 것이 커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놀랍게도 어, 뭐를 남겼냐 하면 커피 원두를 재빨리 갈아 마시려고 총, 개판, 개머리판에 그라인더를 장착한 총도 발견됐습니다. 너무 놀라운 사실 아니겠습니까? 전쟁을 치르는 군사들에게 그 옛날에는 장총 있잖아요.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해서 숄더에다 어깨에다 대는, 거기다가 커피를 갈을 수 있는 그라인더까지 만드는 커피가 이 책에 나왔는데, 와우, 아주 놀랍습니다. 북극은 전투 교범의 커피는 강인함과 에너지의 원천이라고 천명하고 병사들에게 적극적으로 커피를 했습니다. 공개 마셨, 마시도록 공급했습니다. 음. 음, 생각해보세요. 남북전쟁이 끝난 뒤 미국 사람들로서는 총알이 빗받치는 가운데 소총 개머리판에 달린 그라인더로 커피 원두를 가는 병사들의 모습을 떠올리도록 아찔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조지 워싱턴이 완전히 또 커피에 빠져 있었죠. 네. 음, 그리고 사실은 일본의 사토리 가토라는 사람이 이 인스턴트 커피, 인스턴트 커피 끓인 부분을 건조해 가루로 만드는 방식을 만들어냅니다. 천구백일 년도 음, 사토리 가토. 그러니까 뭐 대단한 거죠. 천구백일 년도에 일본 사람들은 우리가 좋아하는 인스턴트 커피에 대한 컨셉을 잡았지만 이것이 사실은 그렇게 대생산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 컵, 이 사토리 카토의 방법을 해서는 이 가루로 만드는 건 성공했지만 냄새가 없어져 버리는, 너무 뜨거운데 해가지고. 근데 향을 날아가는 것을 막는 방법을 조지 워싱턴이란 기술 특허를 낸 대통령 이름과 똑같은 사람이 특수를 천구백십 년도에 조지 워싱턴 커피라는 브랜드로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쟁을 치르고 온 군, 군인들, 그리고 전쟁을 치르는 군인들에게 그 후로 계속해서 번져나, 번져져 나갑니다. 한국이 그 C 레이션에서 이제 인스턴트 커피 맛을 본 거죠. 어, 그리고 이 커피가 어떻게 식민지와 연결이 되었는가. 아, 난 참 안타까운 게 이 커피인문학이라는 이 거의 삼백칠십 페이지 책에서 삼백육십사 페이지 책에서 캄보디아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나옵니다. 예, 그래서 프랑스도 천육백육십팔 년 동인도 회사를 차리고 향신료 전쟁에 뛰어들었다. 그리고 모리셔스, 기니, 도미니카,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을 식민 지배하며 부를 챙겼다. 그래서 캄보디아. 캄보디아도요, 어, 구십오 년 동안 프랑스의 영향을 받아서 이 그 베이커리, 빵, 커피 문화는 아주 오래전부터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 어, 뭐 비슷하게 들어왔습니다. 백 년 전. 그래서 천육백육십팔 년, 와, 식민지 커피의 탄생이란 건 뭐냐면 이제 식민지에서 커피를 재배해서 그 돈을 버는 일이 이제 이상하죠. 천육백구십육 년부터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커피를 재배한 네덜란드가 천칠백십이 년 처음으로 커피 사백 킬로그램을 자국으로 들려오면서 그 다음부터 아라비안 상인을 통하지도 않고 자급자족한 이른바 식민지 커피가 탄생합니다. 그 후로 십오 년 뒤 자바 커피 육수량 칠백 톤, 천팔백오십오 년도에는 칠만 칠백 톤. 이게 말이 안 되죠. 칠만 칠백, 칠천 톤. 어, 그래서 여러분 인도네시아 커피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인도네시아에서는 커피를 유명할 뿐만이 아니라 커피 루악이 시작, 거기서 또 재배하죠. 근데 그것이 네덜란드에서 커피 모목을 받아 천칠백이십삼 년도에 카리브 마르트 섬에 재배를 시작해서 이 자란 커피가 브라질로 옮겨지면서 라틴 아메리카 대륙의 커피의 원조가 됩니다. 브라질 커피도 유명하죠. 브라질에 가서 커피를 또 마시면 하, 지네들은 지네들 커피만 최고라고 그러죠. 자, 세계 최대 커피 생산국 하면 떠오르는 나라는 단연 브라질입니다. 그죠? 어, 커피 생두를 수출할 만큼 충분한 커피 나무를 재배하는 나라는 칠십 개국 정도인데, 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브라질을 제외한 커피 수출량은 물량을 모두 합쳐도 브라질 생산에 미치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커피를 대중적으로 재배하면서 지금 뭐 커피가 엄청나게 지금 팔리고 있는데 이제는 삼십육 퍼센트 떨어졌어. 그 다음이 누군지 아세요? 커피 분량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놀랍습니다. 네. 브라질이 차지하는 비용이 삼십육 점 삼 퍼센트고 그 다음이 베트남이지만 아직도 브라질이 베트남보다 거의 두 배가 많다는 거예요. 생산량이. 그러니까 일 등은 아직 확실한 일 등이지만 그래서 브라질 커피가 어느 정도로 어, 그래서 상파울로 예, 이쪽 지역에서 커피 생산 엄청납니다. 그런 커피들을 우리가 마시는 거고요. 음, 커피의 향은 그럼 어디서 나느냐? 향은 흙에, 어, 그 지역의 흙의 냄새다. 그래서 이 때문에 에스프레소 블렌딩의 기본 재료가 어, 어느 지역마다 냄새가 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냄새와 향의 그 intensity는 뭐라고요? 그 과일의 그 당도. 그래서 사실은 저도 뭐, 어, 치앙라이 뭐 이런 데 커피를 재배하는 그, 그 저희 선교사 친구가 거기서 열심히, 폴란드 친구가 열심히 하고 크게 해요. 근데 거기서 재배를 하면서 커피 빈의 그 다 커피 열매를 우리는 먹진 않지만, 그래서 당도를 왜 재냐 그랬더니 그 커피가 달면 달수록 어떻게 돼? 그 향이 짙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그 보통 우리가 커피를 마실 때 여러분 이제 커피를 가서 살 때 여기는 뭐 여기 아로 어, 아, 아, 어, 로스타, 부스타, 뭐 그죠? 어, 로스타종과 아리비카종, 그래서 아라빅 이러잖아요. 근데 사실은 어, 이 루스타, 로버스, 로버스타라고 하죠. 로버스타. 네, 지금 예, 로버스타라는 커피와 아라비카라는 종이 있는데 로버스타 품종이 어, 이 벌레를 잘 버팁니다. 그래서 어, 지역이 낮은 산 밑부분에서도 이제 그쪽인 벌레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더우니까. 근데 이걸 잘 버티는데 문제는 열매가 달지 않습니다. 근데 벌레를 피해서 산 높은 곳에 치울 아라비카는 그것에 비해서 기르기 힘들고 높은 지역에서 나와야 되지만 열매가 답니다. 사실 아라비카보다 뭐 반값도 안 되죠, 사실. 로버스타. 음, 통산 절반도 못 미치는 게 아라비카, 저 로버스타인데 이것은 결과적으로 이 과일이 다냐 안 다냐에 결정이 한다는 거죠. 네.
그 커피에 그 계속 연구하는 사람 중에 재미난 것이 그 선악과가 커피 열매였다. 왜? 모세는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를 선악과로 표기했지 애플로 쓰지 않았다는 거죠. 사실은 그 Paradise Lost 천육백칠십이 년도에 존 밀턴이 창세기의 선악과는 비로소 사과라고 표현하면서부터 이제 애플이라고 그랬는데, 그냥 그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뱀이 뭐라고 그랬냐면, 야, 이거 팍, 이거 예쁜 열매를 봐라. 굉장히 예쁘고 그다음에 빨갛고 먹음직스럽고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눈을 뜬다. 근데 여기서 과일을 먹고 눈을 떴다. 아주 번쩍했다. 그게 바로 눈이 밝아지는 게, 아니 그게 저기 지식의 나무가 바로 선악과, 선악과가 바로 커피가 아니냐 라고 어, 했습니다. 네. 커피의 신체의 활성화하고 정신을 맑게 하는 동시에 집, 집중력까지 높여주는 카페인 성분이 들어있다는 사실이 언제 알려졌냐면 천팔백십구 년 독일 화학자 페르딘난트 룽게에 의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카페인이라는 것이 발견된 게 천팔백십구 년. 와, 정말 오래전이죠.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 이 이티오피아에 나왔던 커피가 왜 성경에 나오는 솔로몬 왕의 시대 때 시바의 여왕이, 그죠? 아라비아 반도 남쪽에서 멀리 지중해에 있는 이스라엘까지 찾아가 당시 세상을 지배하던 솔로몬 왕을 유혹해 아들까지 낳을 수 있었던 데는 커피의 최음 효과가 있었다고 전해진다. 시바 여왕이 어, 이제 이티오피아를 떠나가지고 솔로몬에게 왕을 바치러 진상품을 얼마나 많이 실었냐면 첫 번째 낙타에서 마지막 낙타가 출발할까지 삼 일이 걸렸다는 거예요. 삼 일이. 아니 그러면 당시 귀하다고 하는 물건을 모두 모아 바쳤는데 거기에 커피가 빠졌을 리가 없다. 네. 이런 심정에서 무슬람과 적지 않은 에티오피아 사람들은 커피 기원을 말할 때 지금부터 삼천 년 전 솔로몬 왕과 시바의 여왕설을 내세우기를 좋아한다. <laughs> 그리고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즐겨 말하는 것은 둘 사이에 태어난 메넬리크 일 세 에티오피아의 초대 황제가 되었기 때문이다. 네, 재미지 않습니까? 네, 커피가 이렇게 깊숙이 세계 역사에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네.
어, 또, 또 재미난 거 하나가 뭐냐면 커피꽃과 꽃술에도 카페인이 있다는 거예요. 커피꽃. 그래서 커피 나무는 이를 통해 꿀벌을 미량의 카페인으로 중독시켜 자신을 다시 찾아오게 만든다. 카페인이 중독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카페인이 우리를 번쩍 눈을 뜨게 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카페인 중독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커피 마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 커피 그 꽃이 이 꽃벌들을 자극해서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커, 커피 나무가 잘 된다는 거죠. 뭐 중독된 벌들이 열심히 찾아오니까. 제가 읽은 그 내용 중에 재미난 역사가 있습니다. 커피가 필수품인 터키와 에티오피아의 결혼식. 음, 이 커피를 사이에 두고 터키에서는 결혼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대목이 신랑과 그 가족이 예비 신부의 집을 방문하는 단계이다. 이제 결혼을 하고 서로 사랑한다 그러고 상견례죠, 상견례. 우리가 말하는 상견례에서, 상견례식에서 터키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예비 신부의 집을 신랑 가족이 갑니다. 이때 신부 측에서는 커피를 대접하는데 신랑이 마음에 들면 설탕을 잔뜩 넣어 신랑이 마음에 든다는 신호를 보내고, 거꾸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설탕 대신 소금을, 후추를 넣어 거절의 의사를 표시했다. <laughs> 근데 너무나 재미난 것은 커피를 딱 서브했는데 신랑 측에서도 선택권이 있었다. 신부와 그 가족이 마음에 들면 내놓은 커피를 기쁜 마음으로 비웠고 그렇지 않았다면 커피에 입을 대지 않았다. 혼인성사의 뜻을 넌지시 전했다. <laughs> 그래서 터키에서는 커피 한 잔의 추억은 사십 년 동안 잊지 않는다는 속담이 생긴 겁니다. 왜? 생각해보세요. 딱 갔어. 남편의 가족이 야, 저 마음에 든다. 가족도 마음에 들고. 그래가지고 커피를 딱 마셨는데 소금을 가득 넣은 거예요. 파토가 난 거예요. 이게 너무나 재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커피 한 잔의 추억은 사십 년을 간다. <laughs> 어, 그래서 결혼식 올린 신부들, 신혼부부도 첫날 밤에 입으로 커피 열매를, 열매를 벗기고 나눠 씹는 의식을 치릅니다. 그죠? 뭐 커피 이제 이 카페인이 있으니까 이제 밤새도록 좋은 일 하라고 이런 거겠죠. 음, 커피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신이 내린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 여러분 블루 마운틴이라는 커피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 굉장한 커피잖아요. 그건 이제 자마이카에서 나는 커피고, 어, 우리 게이샤라는 커피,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커피가 커피 루악보다 파나마 게이샤라는 커피입니다. 파나마 게이샤라는 거는 이 일본 사람들이 이름을 지은 게 아니라, 어, 게이샤 그게 아니라 치리키 지역의 게이샤라는 어, 에티오피아 어느 마을 뒷산의 이름에서 유행한 거예요. 그래서 게이샤 커피 덕분에 이 이름이 치루어지면서 파나마에서 나온 커피가 게이샤라고 커피를 부르는데 엄청나게 비싼 파나마 커피. 그게 생두 한 파운드에 삼백오십 달러. 와우, 말도 안 되죠. 삼백오십 달러. 그게 원 파운드에 그러면 일 킬로에 칠백칠십일 불이라는 거예요. 일 킬로에. 이러한 커피도 있습니다. 저는 아직 못 마셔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은 커피 우리 아내한테 얘기할 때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마셔본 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커피가 케냐에서 African 목사들하고 부흥회 할 때 우간다에서 온 어떤 분이 오, 이게 우간다에 우리 산에서 만나는 블루 마마라는 커피입니다. 그러면 어 제가 그거 먹고 뿅 가가지고 야, 이것 좀 사갈게 그랬더니 우리는 그냥 동네에서 만들어 마시지 팔 수도 없습니다. 지네들끼리 다 마셔버려가지고. 그래서 우간다 커피가, 근데 알고 봤더니 우간다가 검은 대륙의 진주 우간다. 그러면서 어, 우간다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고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우간다 커피 생산량이 에티오피아 다음으로 아프리카에서 많습니다. 네. 그래서 와우, 제가 얘기했죠. 한, 미국이 지금 커피를 몇만 톤을 마시냐면 이백오십삼만 톤을 마십니다. 전 인류가 마시는 거에 이십칠 퍼센트로. 전 인류 거의 뭐 이백 나라가 커피를 마시는데 그 중에 미국이 이십칠 퍼센트를 마시고, 어, 이게 뭐 삼백육십 밀리언, 삼억 육천만이 마시니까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면 육십, 육, 어, 육천만 한국인이 마시는 커피 얼마나 마, 십삼만 톤을 마셔. 십삼만 톤. 이십, 미국이 한국의 이십 배를 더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커피가 팔리면 이제 팔리는 이제 성공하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정말 재미난 것이 발견했는데 콜롬비아 커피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근데 콜롬비아 커피가 왜 콜롬비아에서 이렇게 커피로 성공했느냐? 그 옛날에 Jesuit, Jesuit 선교사들이 예, 천칠백삼십일 년도에 커피가 대주교인 호세 구미와 예, 커피를 들여왔는데 재배를 하는데 이게 삼, 사 년 걸리고 키워야 되고 하는데, 야, 이게 커피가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물량 부족으로 커피 가격이 동등한 현상을 직접 보았던 이 제주잇 소수의 신부들이 야, 이 고달픈 원주민의 삶을 어떻게 해결해 줄 건가 하다가 묘안을 짜냈습니다.
로메로 신부라는 분이 묘안을 짜내서 그것은 카톨릭 성당만이 지닌 고해성사라는 절차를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메로 신부는 죄를 고백하는 원주민들에게 용서받기 위해 치르도록 하는 고행 대신, penance라고 그러죠. 고행하지 말고 커피 묘목을 심도록 했습니다. <laughs> 영세를 받은 원주민들을 중심으로 커피나무를 심기 시작하자 대주교는 다른 지역의 신부에게도 이를 권하여 예수회 차원에서 커피나무 심기 운동을 활발히 전개해 나갔습니다. 콜롬비아를 품질이 좋은 커피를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한 진정한 커피 대국으로 성장한 동력은 카톨릭의 신앙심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신부님 제가 죄를 졌습니다. 뭐 옆집 여자를 흠모했습니다. 그래 이 나쁜 놈아! 그러면 가서 커피 묘목 다섯 개 심어. 어, 주님 제가 죄를 졌습니다. 뭐 옆집 거를 돈을 훔쳤습니다. 그래 너는 스무, 스무 묘목 심어. 그래서 고행 대신 커피 나무를 심게 했다는 거죠. 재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콜롬비아가 어, 커피의 대국이 되었다. 뭐 콜롬비아 여러분 가보셨어요? 콜롬비아 커피가 유명하잖아요. 어, 여기 골드 브루나 드립 커피가 아무리 난리를 쳐도 그때 엑스프레소 기계의 의미. 근데 이 엑스프레소가 왜 그러면 전 세계화 됐는가에 재미난 이야기합니다. 빨리 될 뿐이 아니라, 빨리 될 뿐이 아니라 어, 엑스프레소라는 기계를 통해서 인간의 그 접근, 인간의 간섭. 그래서 똑같은 퀄리티의 맛이 나왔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식당, 잘하는 식당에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맛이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 믿고 찾아간단 말이에요. 어느 날 갔더니 이, 이 떡볶이집에 갔더니 어느 날 너무 맵고, 어느 날 너무 달고, 어느 날 너무 맛있고, 한 두세 번 가다가 에따 이씨 그러고 안 가잖아요. 근데 에스프레소 머신이라는 메커니즘을 통해서 커피 맛이 보편화된 뿐만이 아니라 동일화됐다. 거기다가 이제 내가 뭐를 섬기고 뭐를 넣고 이러한 거에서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어, 저는 이 참고 문헌 이백이십 가지의 책을 보면서 뭐 영어로 책 엄청나게 많고요. 어, 뭐, 어, 시바 여왕에 대한 연구, 그래서 뭐 미국사, 생명나무의 신학적 의미와 적용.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장난을, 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이 사람 진짜 연구 많이 했더라고요.
그 다음에 수피 회전무에 대한 책도 읽었고, 이슬람 수피즘과 커피의 종교에 대해서, 뭐 프랑스 구체의 권력구조와 사회, 정치학도 읽었고, 음, 그래서 이분이 우리 박영순님께서 그냥 책을 한 권 써내고자 한 것이 아니라 역시 이천십삼 년도 포커스 편집국장을 이루면서 계속해서 나름대로의 엄청난 노하우, 어, 그 다음에 음, 기자 생활도 열심히 했고 사회부 기자에서 조폭 전문을 해서 방송에도 출판했고, 예, 국내 첫 무료신문인 메트로 창간 멤버로 참여한 뒤 출판, 의학, 영화, 와인 등 문화생활 분야의 전문 기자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했던 모든 것이 협력하여, 예, 커피가 아닌 향미, flavor and fragrance에 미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기차에 미친 게 아니라, 예, transportation에 미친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기차뿐만이 아니라 모든 거에 아주 통트는 거죠. 그래서 음, 커피가 언제부터 마셨으며 이것이 우리의 커피가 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나눠봤습니다. 어, 저는 커피에 대한 책을 쓰면서 어떻게 접근하냐면 내가 커피를 마실 때 나의 상태, 어, 나의 주관성, 이 객관적인 맛의 결정을 낸다라는 실존 철학에 입각해서 접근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말하는 것이 전체적인 그린 게 아니라 저는 아주 중요한 철학적 이야기만 할 겁니다. 언제 제 책이 끝나면 한번 또 저의 책, 커피에 대한 책을 북톡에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다음번 북톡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